여러분, 이 자리에 우리가 왜 서 있느냐? 여러분들이 아무리 똑똑하고 여러분들이 아무리 부지런하더라도 체제가 망가지게 되면은 사람은 노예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체제라는 것은 공기와 같고 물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사회의 가장 큰 슬픔은 체제를 공짜로 여기는 겁니다. 그 체제가 얼마나 소중하고 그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헌신과 노력이 있어야 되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잊어버렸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노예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정부가 주는 얼마의 돈에 의존해서 점점 의타심이 날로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이 대한민국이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그리스의 파판드레우 총리가 집권했을 때와 꼭 같은 상황입니다. 국민들이 원하면 모든 걸 다 공짜로 줘라. 그 나라는 여러분 천구백팔십 년까지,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팔십 년대까지 오십 년 동안 전 세계 성장률이 칠 퍼센트로 가장 일 등 국가였습니다. 여러분, 나라가 망가진 것은 순식간입니다. 여러분, 나라는 오래 걸쳐서 망가지지 않습니다. 만들어내는 데는 수십 년이 걸립니다. 오늘 이 젊은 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전기, 공기, 물, 여러분들이 불만스럽지만 여러분이 거두는 소득은 지난 칠십 년 동안 앞 세대들의 피와 눈물과 헌신을 통해서 만들어낸 겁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천구백육십 년대는 인도의 네루를 중심으로 해서 전 세계가 어느 방향으로 달렸습니까? 수입산업 대체 육성 정책으로 갔습니다. 그때 박정희라는 사람이 시장 중심의 수출 입국을 통해서 나라의 방향을 틀면서, 그러니까 나라의 물꼬를 그 방향으로 틀면서 대한민국이 일어선 겁니다. 우리는 박정희라는 사람을 비판하고 비난하는데 굉장히 익숙하지만 그 시대에 그가 부하들의 진언을 받아들여서 중농주의 정책을 버리고 그야말로 수출지향적인 정책으로 전환한 것은 한민족을 살릴 수 있는 일대의 역사적 전환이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사업하는 아버지를 뒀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도 토요일, 일요일이 거의 없습니다.
저는 무자비할 정도로 일을 합니다. 지금 한국 사회는 일을 적게 하고 아이들은 시험을 치지 않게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세상은 정글입니다. 정글. 이렇게 우리나라 학생들이 학업 성적이 떨어지고 비판적 사고가 없어지게 되면 이 나라는 존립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작년도에 홍콩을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홍콩을 볼 때 이 사람들은 살아있구나. 여러분, 사람이든 조직이든 국가든 두 가지가 있어야 됩니다. 기계가 있습니다. 기계가. 결기가 있어야 됩니다. 불의에 대해서 항거할 수 있어야 되고 진실에 대한 열망이 있어야 되고 선에 대한 갈급함이 있어야 그 개인도 살고 나라도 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은 빵만으로 살 수 없습니다. 우리 앞세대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삶은 무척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더 나은 나라를 만들 것이고 다음 세대에 더 나은 사회를 물려줘야겠다는 일념 하나로 일어섰습니다. 여러분, 저는 시골에서 출발해가지고 오늘 이날까지 올 때 동안 한 인간이 일어서는데, 한 민족이 일어서는데, 한 사회가 일어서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의 결기와 기백과 정신이라고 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번 부정선거 사건을 왜 용인할 수 없느냐? 그것은 거짓입니다. 그것은 위선입니다. 그것은 모반입니다. 그것은 노예의 길을 강요하는 겁니다. 그거는 죄악입니다. 그거는 범죄입니다. 오늘 우파 진영에서도 일부 농객들은 조작이 있었니 없었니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저는 평생 동안 정치 권력을 탐한 사람도 아니고 저는 평생 동안 진실 하나를 향해 살아온 사람입니다. 제가 미래한국당의 공천관리위원회에 잠시 몸을 담았던 것은 워낙 야당이 부서졌으니까 당신이 들어와가지고 완전히 독자 권한을 줄 테니까 야당이 사는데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다고 해서 들어간 거지 내가 정치 권력을 탐해서 들어간 것은 한 번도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인간은 사회가 좋은 체제를 통해서 도와주고 개인이 굳센 뜻을 세우고 노력하게 되면 인간의 역량이란 것은 거의 무한대까지 확장될 수 있는 겁니다. 나는 오늘 한국 사회를 보면서 너무나 낙담하고 좌절하고 때로는 슬픔을 느끼는 것은 모든 사람을 좀비로 만드는 겁니다.
모든 사람을 비겁하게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 나는 지금 이 나이에도 항상 궁금함을 갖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내 안에 뭐가 있냐야. 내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면 어디까지 도달할 수 있냐? 그게 내가 추구하는 지금 삶의 목적입니다. 여러분, 우파 진영에서 왜 진실을 못 보느냐? 노력을 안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는 사월 십육일부터 문제점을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조슈아 씨가, 여러분, 조슈아 씨가 사월 이십삼일 한 시 무렵에 본인의 엑셀 파일을 분석한 결과를 한국의 대형 유튜브 열 군데 보냈습니다. 제가 세 시 반 정도 유튜브를 확인했습니다. 저는 젊은 날 데이터를 분석하는 훈련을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눈을 딱 보자마자입니까? 이 친구들이 사기쳤다는 걸 분명히 알았습니다. 이 친구들이 조작을 했다. 여러분, 지금 왜 그동안 우리가 믿고 따랐던 논객들이나 지식인들이 진실을 못 보냐? 사실을 못 보냐? 왜 사실을 못 본다고 생각합니까? 자신의 지위에 대한 믿음, 자신의 감각에 대한 믿음, 자신의 경험에 대한 믿음, 자신의 지식에 대한 믿음, 자신의 모든 과거에 대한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냥 누군가 저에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공 박사, 저한테 자주 물어봅니다. 당신 혹시 이게 잘 안 되면 당신 앞으로 경력이 완전히 손상이 될 건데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여러분, 걱정할 거 없습니다. 모든 증거는 어디에 들어있냐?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사월 십오일 총선을 치른 다음에 발표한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발표한 이십일 대 총선 결과 데이터와 통계 모든 종류의 증거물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 속에 선행을 행한 자가 있으면 그 결과가 선행일 겁니다. 거기에서 범행을 행한 자가 있으면 범행의 행적과 범행 수법과 범행의 지문과 범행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그것을 발표해내는 것이 바로 통계학입니다. 여러분, 미메인 교수처럼, 미시간 대학의 미메인 교수처럼 복잡한 방법을 쓰지 않더라도 간단한 엑셀 작업을 통해서라도 여러분 범인의 행적과 지문을 바로 볼 수 있습니다. 그 사건을 주모한 사람은 나는 누구 누구 누구인지를 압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이 잠시 동안 언론의 재갈을 물리고 검찰의 입을 닫게 하고 법원을 압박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은 세계사에 가장 수치스러운 기록으로 자자손손 남을 겁니다.
여러분 두고 보시기 바랍니다. 내년부터 전 세계 통계학과 전 세계 정치학과 계량 분석의 모든 데이터에 한국의 이십일 대 총선이 그 연구 대상이 될 겁니다. 여러분, 숫자는 무자비합니다. 숫자는 지울 수가 없습니다. 숫자는 은폐할 수가 없습니다. 숫자는 예, 그냥 지금 와서 조작할 수 없습니다. 그냥 행한 숫자가 남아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될 것은 오로지 진실입니다. 선입니다. 정의입니다. 정의와 선과 진실이 압도할 수 있는 그런 사회를 여러분과 제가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지금 검찰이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 주류 언론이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 같은 지역 내에서도 뒷다리를 잡고 있습니다. 예, 이 모든 것을 우리가 헤쳐나갈 수 있는 것은 젊은 사람들이 불의에 대해서 일어서는 겁니다. 젊은 사람들이 진실에 대한 갈망을 표출하는 겁니다. 젊은 사람들이 정의를 추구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장소에 오신 모든 우리 젊은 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돈이 되든 돈이 되지 않든 간에 내 안에 무엇이 있는 것을 극단적으로 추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면 여러분 필히 잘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필요한 것은 정직한 정부 밑에 살아가는 겁니다. 그 정직한 정부 밑에 살아가는 것은 모든 정직한 정부와 정직한 권력의 기초에는 정직한 선거가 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선거를 조작할 수 있으면 세상에 못할 일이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선거를 조작할 수 있는 자라면은 세상의 모든 것을 자신이 원하는 방식대로 조작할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시간의 일부분을 내셔서 우리가 이 귀한 대한민국이 자유주의 공화국으로 길이 길이 번성할 수 있도록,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껏 여러분들의 날개를 펼칠 수 있도록, 그리고 단호하게 노예의 삶을 권하는 권력으로부터 당당한 독립을 얻기 위해서 여러분과 제가 함께 힘을 모아서 계속해서 진실을 향한 전진을 계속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뜨거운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